안녕하세요, 파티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풍선다발을 들고 있는 귀여운 산타와 눈사람 장식 세트를 보여드릴게요. 손펌프를 이용해 은박풍선과 고무풍선의 공기를 주입해주세요. 테이프를 이용해 은박풍선 주입구를 뒤쪽으로 붙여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은박풍선 뒷면에 테이프를 붙여 벽면에 장식해줍니다. 라운드 산타 선물 은박풍선을 제외한 나머지 은박풍선도 주입구를 정리해주세요. 산타 풍선과 눈사람 풍선에 테이프를 붙여 벽면에 장식해주세요. 천장 또는 벽면을 장식할 고무풍선에 컬링 리본을 묶어주세요. 고무풍선에 스폰지 닷을 붙여 벽면에 장식해주세요. 파티팡에서는 산타가 풍선을 손에 들고 있는 것처럼 연출해보았어요. 반대 벽면에 고무풍선 다섯 개를 둥글게 붙여주고 라운드 은박풍선 옆면에 테이프를 붙여 고무풍선 위에 장식해주세요. 풍선에 묶은 컬링 리본을 테이프를 이용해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남은 고무풍선은 바닥에 장식해줍니다. 산타와 눈사람 장식 완성입니다. 파티팡이 준비한 파티 장식 세트로 특별한 파티 보내세요.